우주 대단해 <laughs> 아직 완벽하진 않아 <laughs> 그래도 진짜 멋졌다고 어. 스킨이나 비법이 뭐야 <laughs> 나중에 솔직히 말해봐 글쎄 그냥 열심히 훈련한 것 말곤 없는데 누구 어? 열심히 안 한단 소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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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 가자 아로핑 어. 음. 해리가 요즘 왜 저러지 <laughs> 다음 배틀 상대가 너라서 예민해진 게 아닐까. 어? <laughs> 그런가? 근데 난 누굴 응원해야 하는 건지. 음. A 코너 우주 쿠리. B 코너 해리 아롱핀. 우주야, 어? 파이팅! 우주 어? 이겨라! <laughs> 어. 혜혜리도 어, 파이팅! 꼭 이겨야 돼! 아오. 대체 누가 이기라는 거야? 에이, 어, 그건... 치킨, 피자... 둘중 선택보다 어려운 질문이야. 어? 어, 어? 둘다 시키면 에이. 안 되나? <laughs> 승리도 중요하지만, 승부를 즐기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럼, 해틀 <laughs> 스타트! 이기지 못하면 즐길 수도 없지. 반드시 이기는 거야, 로핑 그래! 오늘도 신나게 배틀해 보자! 그래, 그래! 그래! 불꽃 즐겨라! 로핑 아이스 큐브! 멋진 배틀이었습니다. 헤리제 배틀 땐조금더분발해 주길 바래요 어, 리안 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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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아무래도 우리 삼총사 최대의 위기가 찾아온 것 같은데. 헤헤. 음. <laughs> 어? 해리네. <laughs> 어? 아 안녕 해리야. <laughs> 어디 다녀와. <laughs> 좀 비켜줄래? 어, 아니 난 그냥. <웃음> 어... <웃음> 어? <웃음> 어? <웃음> 어? <웃음> 역시 또 내가 나설 네. 때인가. 네. 야 우즈, 어. 고민 네. 있는 얼굴이군. 아 바오구나. 다음 배틀 때 어떻게 해야 해리 마음이 풀릴까 해서. 하아... 응, 가브, 너 설마 저주기라도 하려고? 네. 어, 그걸 어떻게? 그거 좋은 생각이다 어, 그럼, 해리 활도 그러니... 풀리지 않을까? 어... 그렇겠지 그건 배틀 상대에 대한 어? 예의가 아니야 친한 친구라면 더더욱… 어... 어... 어쩌지? 음, 네가 진짜 해리를 위한다면 어? 오히려 최선을 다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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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 맞아, 바오 너 아니었으면 큰 실수를 할 뻔했어 흐아 <laughs> <laughs> 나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laughs> 버텨라, 빙! 더 빠르고 강하게! <laughs> 가부탱, 자, 간식 먹으면서 좀 쉬자 가부! 여기 어, 뭘 했다고 또 간식이야? 아, 가부 어? 스킬 진화 한 번도 성공 못 해놓고 어, 그렇지? 아니, 그렇게 해서 언제 최강 마스터가 될 거야? 헤이, 모두에겐 각자의 속도가 있는 법! 뭐? 속도보단 방향이 중요한 법이지 으이구, 말을 말자! 야! <S> <S> 음. 그래, 바오말이 맞을지도 몰라 아룽! <laughs> 아로핑, 하루? 우리 침착하게 다시 시작해볼까? 처음부터! 아룽! <laughs> 오. 흥, 역시 난 너무 멋진 건가? <laughs> 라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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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절친들대결인데 어. 걱정도 안 돼? <laughs> 내가 다 해결해 놨다고. <laughs> 그럼 오늘도 멋진 승부 기대하겠습니다. 세틀 세틀. 그래! 가자! 나친것 같아. 뭐야? <laughs> 이번엔 도망만 <laughs> 다니네. <laughs> 그래. 불꽃 해오래. <페어링! 웃음> <laughs> 피스키 달라졌는데 와, 엄청난 기운이야 때를 기다리고 있었군. 만의 무슨 부군요정 말, 멋진 승부였습니다. 두 사람 수고 많았습니다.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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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슨무하무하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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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삼총사의중심인 나의 조언이이번에도 먹힌 건가? 내 말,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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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지 아, 지 맞지? 아, 그만, 그만.